31마리, 31팩 다 가져가세요. 역대 최다 구성으로 맞춰드리니까 오늘 가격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네.
3만 원대로 이 푸짐한 구성 가져가시는 찬스 누려가셨으면 좋겠고요.
이야. 네.
요거 오늘 딱 31마리 냉동실에 차곡차곡 쟁여두시면 여러분 겨울철에 방학 때 반찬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자, 우선 사이즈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 정말 커다라네요.
자, 30cm 내외의 원물을 사용합니다.
예.
요거 지금 국내산 고등어 눈으로 확인하고 계신데 이렇게 싱싱한 국내산 고등어를요.
예.
그냥 오늘 원물만 1,118원도 아마 좋을 거예요. 1,100원대도. 근데 이걸 저희가 손질 다 해서 보내드리는 거 맞지요?
그렇죠. 예.
네.
그렇습니다. 머리 대가리라고 하잖아요. 대가리, 꼬리 다 제거해드리고요. 심지어 큰 가시, 작은 가시, 내장도 손질하기 어렵고 음식물 쓰레기가 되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한 팩 한 팩에 한 마리씩 온전하게 온 마리가 들어있거든요.
네. 네. 배바지가 살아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좋았던 게 일반적인 고등어도 1,100원대는 힘들어요.
네.
근데 이동삼 안동간 고등어, 55년의 간재미 노하우를 갖고 있는 이동삼 선생님이 노하우가 담겨져 있고 국내산 죽염과 천일염으로 간을 했잖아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짜거나 싱겁지 않고 비릿하지 않으면서 그야말로 담백하면서 고소한 고등어 한 마리를 드실 수 있는데 전체적으로 이 뿌리는 것 자체도 노하우예요.
네. 네. 그쵸. 네.
이동삼 선생님의 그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어느 부분은 싱겁고 어느 부분은 짜지 않고 골고루 다 드셔보실 수 있는 거죠.
그쵸. 네. 자, 음식물 쓰레기 걱정하지 마시고 요것만 그냥 씻지도 마세요. 바로 팩만 딱 뜯어가지고 요렇게 구워주시면 되는데요.
뜯어서요. 얹어만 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아니, 후라이팬만 있으면요.
예.
이 맛있는 고등어 구이를 매일매일 하루에 한 마리씩 드셔도요.
야, 예.
한 달 이상을 드실 수 있는 분량이니까 너무너무 좋고요. 지금 보세요. 요 살이 그냥 불포화지방산이 자글자글한 게 요거 제가 하나 뜯어서 좀 먹어볼게요.
그러네요. 어쩜 이렇게 두툼해요. 와, 예, 예. 네.
야, 진짜 오늘 아침에도 먹었는데요.
야. 네.
이거는 진짜 <laughs> 커요.
아니, 닭가슴살 드시는 분들 참 많으실 텐데, 예, 예, 드셔보세요.
마크씨 저 혼자 좀 먹을게요. 응?
아니, 온 마리로 무려 31마리를 드리는 거니까, 아니, 마음껏 나눠 드셔도 좋습니다.
오, 네. 와, 너무 맛있어요.
아니, 고등어 드시는 게 아니라 뭐 갈비뼈 드시는 것 같아요.
그쵸, 그 느낌이에요.